힘내라! 힘! 가죠! 재관둥이 구독과 좋아요! 제발 이럴 거야? 아, 눌러줘요. 재관둥이 반갑습니다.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? 저는요 또 여러분에게 어떤 RC를 어떻게 소개를 할까 고민을 하면서 지냈습니다. 고민한 흔적이 보이나요? 안 보인다고요? 자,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는요, 전동 몬스터 중에 끝판왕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는 이 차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힘이 엄청나요. 엄청나. 대단해요. 이 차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. x-maxx입니다. 이렇게 쉽게 안 돌거든요. 엄청나죠? 자랑하기 힘입니다. 자, 이거는요, 수원에 가서 우리 골드핑과 합의해서 거기 계신 우리 회원분이 빌려주셨습니다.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자, 이 트럭은요, 전 세계랑도 판매량이 어마어마한 회사입니다. 차가 완성품으로 나와요. 견적도 잘 안 나고요. 뭐 부러지거나 그런 것도 잘 없습니다. 그리고 차 완성도도 처음에 비해서 지금 훨씬 더 좋아졌어요. 이 밖에 또 옵션으로 요걸 또 이렇게 붙이셨더라고요. 여기 가드입니다. 이거 바디 상하지 말라고 이렇게 가드를 붙여주셔갖고, 그거 같지 않아? 저 뭐지? 매드맥스? 거기 나오는 그런 차처럼? 어떻게 이런 것도 이렇게 잘 만들었어? 이렇게 빼요. 이게 서스펜션입니다. 이 서스펜션 사이즈가 저도 이렇게 큰 거는 거의 처음 봤다 싶어요. 엄청나죠? 여기 모터가 제가 요건 사이즈도 모르겠어요. 요건 여러분 아시는 분 댓글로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먹만한 모터가 요 안에 들어가 있어요. 저희가 많이 쓰는 사이즈가 540 사이즈라고 하는데 그 사이즈가 요만한 사이즈인데 얘가 무려 한 2배 이상이 더 큰 것 같아요. 요게 4셀 배터리 하나, 두 개가 들어가요. 그럼 총 몇 셀? 8셀입니다.
8셀이면 어느 정도인 거예요?
저 투어링 카들이 2셀이에요. 여기서 한번 최고속도 찍었던 거 96km 찍었던 차 있죠?
그 차가 5셀입니다. 얘는 8셀이에요. 힘이 엄청나겠죠.
오늘 이 차를 수원까지 가서 갖고 오신 이유가 뭐예요?
요거를 차를 끌어보려고요. 차를 끌어보려고요. 실차를.
가능한가요?
모르겠어요. 저도 힘은 충분할 거라고 믿어요. 엔진 몬스터로 차를 끄는 적은 봤어요. 봤었는데 요 전동 몬스터로 차를 끄는 거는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. 일단 우리 PD부터 한번 묶고 끌어볼까요?
오!
<laughs>
오, 오,
힘 장난 아니지?
오, 힘 진짜 세네요. 끌린다. 움직이는데? 안 돼요?
안 되는데? 경사 아닌가 여기가 혹시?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 차까지 물인가 봐요. 다 방법이 있습니다. 아니, 찍지 마. 야, 찍지 말라고 더워. 야, 이거 왜 찍어? 씨. 아이, 나 진짜 씨. 자, 앞으로 가죠. 이게 RC1입니다. 지금 오늘 왜 이렇게 더워요? 여러분 정말 거짓말이에요. 이거 찍는데 1시간이 넘었어요 지금. 아니, 내가 좀 뒤로 가야지 차가 가요. 얘가 수줍음이 많아서. 자, 이거 가죠 이제. 가죠. 아, 가고 있죠?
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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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잠깐, 잠깐, 스톱, 스톱, 스톱. 얘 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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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섰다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얘 변속기 열받았어.
아, 빨간불. 근데 처음에는 못 끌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끌 수 있었던 거예요?
처음에 한번 도움닫기를 살짝 쳐줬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움직이더라고요.
오, 굉장한데요?
오, 그러게. RC 길이 이렇게 힘든 건 난 오늘 처음 알았네. 자, 그리고요, 여러분. 당첨자분들이 계시잖아요. 텀블러도 아직 안 받아가셨어요. 미니지도 안 받아가셨어요. 이럴 겁니까? 그 400개의 댓글이 있어요. 그 중에 제가 한 분을 고르고 골라서 그거 고르는 것도 보통 일 아닙니다. 400개 다 읽어야 돼요. 아, 왜 이분 왜 안 가져갑니까? 아니, 택배 보내려고 준비 다 해놓고 있는데 왜 안 가져가요? 그 영상 보시면 밑에 그 더보기란 있죠? 그 클릭해 나오면 뭐 이렇게 뭐 주절주절 써 있는 거 맞잖아요. 제 인스타그램도 나와 있고 요거 거기에 여러분들 이름 써 있어요. 가져가요, 제발 좀. 자꾸 집에 쌓아놓기만 하고 진짜. 가져가요. 부탁이에요.